사랑의 하나님, 귀한 아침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운 아침에 따뜻하게 자리에서 일어남이 얼마나 감사한지요. 추위를 피하지 못하고 고통스러운 밤을 지냈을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어서 날씨가 풀려서 힘들지 않게 겨울을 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오늘 하루 수많은 감사 제목들이 생기기 원합니다. 이미 누리는 감사의 제목을 발견하는 은혜를 허락하소서. 오늘 해야 할 일이 순조롭게 지나가기를 바라지만 순조로운 것이 당연한 것은 아닙니다. 일이 잘 풀린다면 은혜로 받아 누리게 하시고 일이 꼬인다면 모든 매듭 가운데 하나님의 손이 임하기를 구하게 하소서. 어떤 일이든 흡족하게 마무리하는 기쁨을 허락하소서. 오늘 나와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기를 구합니다. 아프지 않으면 좋겠지만 오늘 나에게 주어진 질병이나 통증이 있다면 너무 힘들지 않게 하시고 잘 관리하여 아픔이 나의 삶을 방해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경계를 만들어 주소서. 나을 수 있는 병이라면 주님의 뜻 가운데 치유해 주소서. 오늘도 하루라는 선물을 받아 벅차고 기쁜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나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